자, 그러면은 다음 사연자 한번 만나보도록 할게요. 여보세요?
안녕하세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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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유, 반가워요. 뭐야, 목소리에서 귀여움이 넘치는데? 들어가기 전에 딱 한마디만 물어볼게요. 본인이 본인 스스로 거울을 봤을 때 귀엽다고 생각하세요?
웃었어.
아니, 그러니까 솔직하게 그냥.
아니요, 아니요, 아니요.
다행이네요. 자, <laughs> 문 좀 보여주세요.
현, 현관입니다.
네, 현관.
현관이 거실 쪽이네. <laughs> 제가 현관 문을 보여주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?
네.
현관이고요.
네, 현관.
그리고 좀 강아지 화장실이에요.
아, 현관에
강아지 화장실이요?
이야.
<laughs>
강아지 화장실 진짜 좋다.
여기 좀 독특한데요.
네. 혹시 여기 가...
그리고 옷방입니다.
와, 네.
옷방.
오빠.
자세히 좀 보게 들어가세요. 거의
여행을 많이 다니시나 봐요.
여행을 다니는 게 아니라 이 집을 자꾸 도망쳐가지고.
어?
집을 도망친다?
도망쳤다? 도망쳤다고요?
그러니까 집에, 집에서 계속 나가 있었고 지금 한국 들어온 지도 한 이 주도 안 됐어요.
해외에 살다 오셨어요?
산 건 아니고 한, 한 달 갔다가 한국 들어왔다 다시 또 나가고 이랬었어요.
뭐지?
음,
그리고 이쪽이 부엌입니다. 어, 여기는 세탁실이에요.
저 불 좀 켜주실래요? <laughs> 네.
네.
아, 이렇게 또 빨래도 다 하시네요.
있어서.
네.
집에 남성분 계세요? 왜 이렇게 웅얼거리는 소리 들리지, 남자?
아니, 없어요.
여쭤. 아, 그래요?
없어요. 혼자 있어요.
대박아 옹알거렸어요.
음, 더 대박이네.
어, 그래요?
어, 잠깐만. 이분 비제이 출신이에요? 비제이
저거
네.
출신인데?
그건데? 베비한테 주는 건데.
님 비제이예요?
네, 네, 네.
아, 저희가 사실 그 비제이들한테 그렇게 친절하진 않지만 오늘은 친절하게 해볼게요.
아, 근데 제가 여기서 중간에 하나 말씀을 드려도 될까요? 이 집을 진도 오빠가 온 적이 있어요.
아, 누군지 알겠다.
아, 너 아는 사람이에요?
네.
갔다 왔다고요?
너 전 여자친구야?
아, 누군지 알아요. 아니, 아니요.
아, 아.
예전에, 아니, 아니요. 예전에, 아, 예전에 그, 제 거 영상이 올라가 있어요.
네.
집에 귀신 있는지 없는지 확인해달라 해서 옛날에 한번 갔었는데, 있더라고요. 그냥 지방령.
추억이 있는 집이네요.
그러니까요.
네.
온기가 있네, 저기.
네. 아, 진도에 어디가 그렇게 마음에 안 들었어요? 제가 듣기로는 진도하고 좀 인연이 있으셨다고. 그 설명 좀.
같은 크루를 잠깐, 잠깐
아, 크루. 그,
아, 같은 쿨에
했었어요.
아, 진도가 수장이었어요?
있었구나.
어,
아니, 아니, 아니.
아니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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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에요.
아니, 아니.
신기해.
아, 좋아요. 일단 저희가 이제 오늘 이따가 물어볼게요.
네. 일단 우리 여기가 안방입니다. 여기는 제가 좀 무서워서 커튼을 쳐놨거든요.
드린 거죠. 그 중, 중지로 자꾸 그러실 거예요, 아까 전부터?
<laughs>
아, 아, 죄송해요.
네.
아, 죄송해요.
<clears throat>
그리고 여기에 화장실이 있어요.
저는 이 집 이유를 압니다.
그리고
여기 그러면 거주하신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?
오빠가 온 게 지금 한 삼 년 전이고요.
아,
오빠가 집을
그게 저예요.
오빠 사이
아
그게 저예요.
그리고 제가 지금 여기 삼 년째 살고 있어요.
삼 년째. 아, 근데 자주 집을 좀 비우시나 봐요?
네, 근데 원래 안 그랬는데 제가 좀 이 집에서 너무 안 좋은 걸 많이 겪고 나서부터 이 집에서 계속 안 있으려고 해요.
네. 음. 불 좀 켜주세요. 초도 밑에 있고.
그리고 네, 여기는 방송방입니다.
어, 아,
여기는 그냥 북, 안에 붙박이인데 잘 들어가진 않아요.
근데 지박령이 있다는 소리를 듣고 나서부터의 피폐해진 삶에 대한 피해를 얘기해 주세요. 그 이후로 삶이 많이 피폐해지셨죠? 그런 소리 한번 듣고 나서.
아, 네, 많이 피폐해졌어요.
예.
그럴 수 있죠, 진짜.
아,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은 무당이 한번 말 뱉고 나서 수습 못하면은 이거 시청자분들이든 하, 그래서 삶을 못 살거든요.
그 말에 힘이 있기 때문에.
예.
예.
이게 진정한 사건의 시작이죠. 사건의 시작.
음.
좋습니다. 네.
써주세요. 옆에 무당 진또라고.
근데 이게 근데 제가 처음에 이제 진또 오빠한테 이거를 말하게 된 계기가 뭐였냐면 이 집에 이사 오고 얼마 안 있다가 집들이를 했었어요. 친한 언니가 저희 집에 한번 왔었는데 저는 뭐 귀신을 본 적도 없고 사실 가위 눌린 적도 단 한 번도 없거든요. 그런 거에 대해 재밌게 보지 이걸 막 믿고 안 믿고 이런 거에 없었는데 언니가 저랑 이제 같이 이 집에 있다가 제 앞에서 빙의에 걸렸었어요.
언니가 빙의 그랬다고요?
네.
언니는 또 어떤 언니예요? 그분도 방송하시는 분이에요?
아니, 일반인이에요.
어, 일반인인데.
음.
원래 소주를 한 두세 병은 그냥 먹어도 끄떡이 없는 사람인데 그날 소주 반 병도 안 마셨던 상황이었고 근데 이제 빙의에 걸렸는데 그거에 대한 녹취는 제가 그때 녹음을 제가 다 해놨었거든요.
네네.
근데 어떤 말들을 했었냐면 할머니 할아버지가 죽었으면 좋겠다. 그럼 자기는 너무 행복할 것 같다. 막 이런 얘기를 막 하면서 어린애처럼 되게 막 까르륵 하면서 웃었었어요. 그리고 집에 있는 십자가 얘기, 영정사진 얘기나 막 이런 얘기를 하고 저희 집에서 이렇게 손가락으로 이렇게 가르치는 거 있잖아요. 그러면서 얘는 뭐고 쟤는 뭐고 쟤는 뭐야 이러면서 얘네 뭐야 이러면서 막 웃는 거예요. 그러고 나서 제가 너무 무서워서 거실로 그냥 좀 도망 나왔거든요. 이 안방에서 언니가 빙의에 걸렸는데. 근데 거실로 나왔는데 제가 이제 통화를 이제 몰래 했어요. 근데 갑자기 뒤에서 저를 딱 쳐다보더니 되게 막 저 이상한 소리를 막 저한테 주문 외우듯이 막 좀 얘기를 하더라고요. 그 다음 날에 근데 기억을 아무것도 못 하더라고요. 조금도 기억을 못 했어요. 그냥 저한테 말하는 거는 어, 나 그냥 피곤해서 잤는데 밖에 기억을 못 하더라고요.
오빠가 이제 와서 했었을 때 장비 같은 것들도 다 반응을 했었고 근데 이제 오빠 말로는 그냥 지박령 정도인 것 같다.
음.
이렇게 얘기를 했었어요. 근데 근데 제가 거기서 좀 소름이 돋았던 거는 스노우라든지 이런 걸 저희가 다 했었거든요. 제가 오빠한테 말하지 않았었는데 그 언니가 이제 얘는 뭐고 쟤는 뭐고 쟤는 뭐야 했던 부분에 딱 오빠가 새 위가 있다고 말을 해주더라고요. 그래도 그냥 무시하면서 계속 나한테 피해를 끼치는 건 아니니까 하면서 살았거든요. 근데 이 집에 이사를 오고 나서부터 제가 안 좋은 일을 너무 많이 겪었는데 이 집을 지금 나가고 싶어도 전세 사기를 당해서 못 나가는 상황이고
음. 아, 진또 주위에 있는 사람들은 다
거기에다가
다 그러네.
그, 그런 거 아니에요. 네.
예?
음.
예, 거기에다가 이런 것 때문에 몇 번 이렇게 점을 보고도 한 적도 있어요. 이제 저한테 좀 계속 칼이 보인다 이런 분이 한 분 계셨는데 그 말을 듣고 일 년 안에 칼부림 같은 것도 제가 당했었고
칼이. 어, 예, 그러니까 본인에 의해서가 아니라 남, 다른 사람.
네, 남의 네네.
아, 고생 많이 하셨네요.
그런 그런 일도 당했었고 제가 방송을 거의 팔 년 정도 했거든요.
네.
근데 이 집에 오고 나서부터 그냥 모든 일이 다 꼬였었어요. 그래서 지금 현재 방송 안 한 지도 반년이 넘었고
어, 방송 접으셨어요?
이 집에 오고 나서부터 제가 완전 삶이 피폐해져 가지고 그냥 무기력함의 극한으로 달아서 이 집에 살면서 약을 약이 없으면 잠을 못 자거나 아니면 이 집에서 너무 안 좋은 일이 너무 많이 일어났어서 처음에는 그냥 사실 뭐 지박령 있다 이렇게 웃으면서 넘어갔었거든요.
네, 네.
제가 갔던 무당집 그분이 이제 저희 집 근처에 있으셔서 저희 집 주소도 말씀을 드렸더니 바로 아 이렇게 느 느낌이 오시는 것처럼 말씀을 해 주시더라고요. 그래서 "어느 정도 좀 걷어내는 게 좋을 것 같다."라고 하셔서 그냥 어느 정도 "비방을 좀 해라." 해서 바 비방 정도도 했었고 네.
어, 그러니까 진또가 이제 세 군데를 찾았는데 처리를, <laughs> 처리를 안 해줬나요?
네. 네? 네네.
그
<laughs>
뭐야?
아니 그 말씀드릴게요.
<laughs> 이유, 이유가 있겠죠.
처리를 안 한 게 아니라 <clears throat> 그때 당, 네, 아니 그때 당시 갔는데, 근데 그때 당시 어찌 됐든 제가 끌고는 나왔어요.
해명하세요, 해명하세요. 예.
사실 이 동생이 저한테 이제 많이 연락이 왔었어요. 좀 힘든 일들을 겪었다, 좀 도와달라. 근데 저는 그때 당시에 또 똑같았어요. 그냥 당직기라 했던 것도 아니고 한 번만 체크해달라 해서 갔던 거였는데, 저는 사실 이야기들은 다 알고는 있어요, 이 모든 걸.
네네.
근데 이게 집의 문제는 아니에요, 사실상.
네.
분명히 동생한테도 얘기했던 게 무당들 말 듣지 말고 그냥 지금 니- 너가 힘든 시기니까 견뎌라 밖에는 없었거든요.
음. 근데 저는 이걸 말씀드리고 싶었던 게 뭐냐면은 지금의 진또는 강해졌습니다.
네.
네, 그 삼 년 전에 진또는 레벨 일이었으면 지금은 이제 만렙이기 때문에 <laughs> 삼 년 전에 진또를 믿으셨다는
업그레이드.
제가
거는 좀 유감이긴 해요, 사실.
이유가
네.
예.
<laughs>
제 제가 생각을 하거든요. 오빠가 말했던 게 있어서 '내가 뭔가 알고 있으니까 더 그런 생각을 하는구나.'라는 생각을 사람이다 보니까 하잖아요.
음. 아, 그죠.
저랑 가장 친한 친구 혹은 이제 지인들이 저희 집에 왔을 때 저는 그 사람들한테 집에 대한 얘기를 아예 안 하거든요. 굳이 뭐 제가 이 집에 뭐 뭐가 있고 막 이런 얘기를 할 필요는 없잖아요. 근데 저희 집에 와서 나가고 싶다고 이 집에 있기 싫다고 그런
그 정도인가?
음.
사람들이 좀 몇 명이나 있었고 이 집
방송, 그러니까 얘기하면은 말 끊어 죄송해요. 제가 이 방송을 했었잖아요.
아, 네네네네네.
라이브를 키우고 갔었거든요. 근데 그 뒤로 시청자분들하고 어쨌든 이 집엔 귀신이 있었다 이게 돼버린 거예요. 그러니까
아.
음.
다들 이 동생한테 그 얘기를 하- 하고 겁을 주다 보니까 동생은 귀신을 보거나 그런 건 없는데 그걸 듣다 보니까 불안한 거예요, 항상.
그러니까 여기는 항상 그거네요. 그 본인이 겪기보다는 주위 사람들이 겪는.
네.
음.
제가 겪는 거는 이 안방이 무서워서 거실로 아예 침대도 빼고 뭐 가구를 다 뺀 적도 있었거든요.
네.
근데 제가 시선을 제일 많이 느끼고 자다가 흠칫흠칫해서 놀래서 일어나거나 제가 여기서 누워서 잠을 자잖아요.
네.
근데 딱 봤을 때 보이는 게 정면으로 보이는 데가 이쪽이에요.
음.
이쪽에서 시선을 되게 많이 느껴서 순간적으로 계속 소름이 돋는다고 해야 되나? 샤워를 하다가도 소름이 돋고 막 이래서 웬만하면 이쪽은 계속 맨날 샤- 커튼을 닫아두긴 하- 해놔, 해놔요, 이쪽은. 이 집에서 겪었던 현상을 말하면 물건 같은 것도 제가 만약에 예를 들어서 컴퓨터 방에 있으면 밖에서 떨어질 수 없는 위치인데도 떨어진 적도 되게 많고 강아지도 피부병이 원래 아예 없던 애였거든요. 근데 이 집에 오고 나서부터 피부병도 엄청 심해지고 피가 날 정도로 심하게 막 긁을 때도 있고 그리고 이렇게 살아본 적이 없는데 무기력함을 떠나서 진짜 생활이 안 될 정도로 안 움직이게 되더라고요. 그런 거랑 그리고 주변에서는 아예 그냥 방송과 관계없는 지인이 와서 그냥 저희 집에서 자다가 중간에 나갔어요. 그냥 네.
무섭다고.
저는 그래서 그 말을 듣고 이제 그 친구한테는 오히려 더 말을 못했죠. 말을 못했는데 너네 집에 있는데 그냥 나가야 될 것 같고 그냥 기분이 이상해서 그냥 나왔다. 그리고 너가 제가 친구랑 통화를 하는데 너가 막 허공에 대고 귀신이랑 대화하는 것처럼 막 그런 게 들었다라는 얘기도 했었고 근데 그 친구가 저한테 되게 오래, 오래된 친구거든요. 근데 그런 얘기를 전에 저 자취할 때도 그렇고 한 번도 그런 얘기를 한 적이 없는데 저한테 그런 얘기까지도 하고 근데 이게 일 년, 이 년 살았을 땐 좀 그나마 괜찮았는데 할수록 되게 점점 이게 심해져서 제가 나중에는 이 집을 아예 그냥 떠버렸어요. 그래서 계속 해외로 나돌고 본집에 가 있고 이 집은 좀 이 집에 있으면 제가 너무 무기력해지고 약이 없으면 잠을 못 자는데 본집만 가면 잠을 막 이십사 시간 자요.
음. 역마살 붙었네. 본의 아니게.
그래서.
음. 이사 오고 나서부터 바뀌어버린 삶이잖아요, 사실. 네.
네, 맞아요.
그러니까 다른 집 갔을 땐 괜찮은 거죠?
제가 다른 집 갔을 때는요?
네, 네, 네.
본집에 있을 때나 그럴 때 괜찮은데 근데 이상하게 이 집이 진짜 싫거든요? 근데 또 이 집을 떠나면 집에 계속 가야 된다는 욕구가 엄청 심해져요 또 이상하게.
음.
이거 좀 희, 희한한데 제가 본집에서도 너무 힘들어서 그 두세 달 살았던 적이 있는데 그때도 결국엔 집에 들어갔는데 밖에 나오면 집에 무조건 그 귀가 본능처럼 무조건 집에 가야 된다는 그 좀 이상한 그런 게 있더라고요 좀.
근데 그건 이유를 잘 모르겠어요.
어. 그러면 이 얘기를 들으면서 저는 이제 어느 정도 정리할 수 있는 게, 진또가 얘기했던 게 어느 정도 이해는 가요.
네.
이거는 집 문제만은 아니다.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게 이런 건 좀 겁주는 걸 수도 있지만은 제 얘기를 좀 하자면은, 제가 저 그 당직기 할 때 항상 말씀드렸지만은 몸귀라고 하면 몸에 들어간 귀신이라고 생각하지만은, 근데 이제 악귀가 뒤에 딱 붙어 있으면 되는 일도 안 되고 하는 일도 안 되고, 그 다음에 주위 사람들이 그거에 대한 불쾌감과 공포를 느끼기 시작하고 그러거든요.
음.
저는 이제 이 이야기를 중점적으로 들어보면은 아, 이 집 오고 나서부터 시작됐구나라고 할 수 있지만은 이 집에 들어왔을 때 그때 당시의 일을 들춰봐야 되지 않을까.
음.
왜냐면 저는 제가 볼 때 이 제보자님의 뒤에 있을 가능성을 굉장히 크게 보고 있, 있긴 해요, 사실.
뒤에.
확률이 굉장히 높죠.
네. 집도 집이지만.
뒤에요?
네.
그리고 진짜 이것도 이상한 건데 이거는 제가 좀 칠칠맞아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이 집에 오고 나서부터 온몸에 멍이 진짜 엄청 심하게 들거든요.
음.
근데 그 멍이 그냥 일반적으로 드는 수- 정도의 수준이 아니고 어디 한 대 얻어맞은 것처럼 이렇게 멍이 들어있을 때도 많고.
어, 저는 이거 되게 심각하다고 생각해요.
그래서
근데 이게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건 집이 아니라 저는 알잖아요, 다. 그러니까 저랑도 연락을 했었고 도와달라 했는데 저는 이제 지인은 도와줄 수 없는 게 저의 철칙이었어갖고 그냥 좀 견뎌봐라 뭐 좀 있었는데 좀 일이 많았어요, 동생이.
네. 네.
이 현상대로 가면은 몸쪽에 붙어있을 확률도 높아요.
그러면은 저희 그 이거 얘기하기 전에 그거는 약속해 주셔야 돼요.
네.
어차피 이제 여기에 저희 쪽 무당들과 저희가 이제 개입을 하는 순간부터는 다른 종교하고 개입이 되면 안 돼요. 네.
오빠가 저한테 그 얘기를 해줬어요.
네.
웬만하면 그런 데 가지 말라고 해서 그때 이후부터는 한 번도 제가 가진 않았거든요. 근데 제가 너무 심했을 때는 이게 진도 오빠 지인이다 보니까 오빠한테 제가 뭐 이렇게 뭘 해달라고 말을 못 하잖아요.
네.
그래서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제가 잠도 못 자고 몸이 너무 많이 아팠었어. 여기서 수, 제가 이 집 오고 나서 수술도 좀 크게 한 번 했었거든요. 몸이 아파서.
네.
그래서 그때도 깔고 자는 부적 같은 경우도 지금 받아놨는데 괜히 이런 거 믿지 말자고 지금은 또 넣어놓긴 했어요. 그 부적을. 근데 오빠가 그런 거 하지
복잡하네.
우리가 되게 복잡해요.
말라고 한 이후부터는
왜냐면 저한테 중간중간 몇 번 연락이 왔었는데 이게 제가 손을 댈 수는 없고 말로 좀 많이 얘기를 해줬었거든요.
음.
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 지금 여-, 저희가 방송 화면으로만 보고 있다 보니까 어디까지 들어가야 되고 어디까지 질문해야 될지
네.
음.
아, 맞아.
모르는 것도 있어요. 왜냐면 방송하셨던 분이기 때문에 이게 솔루션을 진행하다 보면 개인적인 프라이버시까지 들어갈 수 있는 경우도 있어요.
아, 네네.
그죠.
저희가 질문하기 좀 난감한 부분인데, 아니요, 진또는 난감할 건 없어요.
음.
진또는 그때 당시에 최선을 다했던 거고 지금은 이제 더 이제 많은 장비들이 생긴 거잖아요.
그죠. 음.
그래서 조금 조심스러운데 저는 충분히 가능할 거라고 봐요. 지금은. 지금은 가능한데 더 이유가 있는 것 같아요.
음.
더 이유가 있을 거다라고 생각하고 있는데, 혹시 그 뭐야 돈
맞아요, 지금.
네.
좀 있으세요?
돈이요?
네.
버, 벌어볼게요.
이분 마음에 드는데요.
제가 지금 사기를 당해서.
네. 아니, 그 장난이고, 약 같은 거를 좀 과다 복용한 적이 있나요?
수면제를 오랫동안 먹긴 했었는데 이거는 저도 좀 말씀드리기가 좀 뭔가 애매한데 저도 의아하거든요. 근데 수면제를 오래 복용하지만 한 알 이상 복용을 잘 안 하는데 한 번 먹고 나서 저도 모르게 다여섯 봉지를 제가 까서 먹은 적이 몇 번 있었었던 것 같아요. 눈을 떴더니 먹어져 있었던 거죠.
음. 어, 오케이, 오케이. 저는 어떤 문제점인지는 대충은 알 것 같아요. 이것도 저의 사전에 있는 내용이기 때문에 그렇다고 뭐 자만하진 않을게요. 이 문제는 좀 만나봐서 좀 얘기를 하고 거기에 맞게끔 솔루션이 진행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이 분야의 전문적인 무당이 있어요.
그럼요.
예, 그 무당하고 같이 갈 테니까 여러 번 했기 때문에 상관없을 것 같습니다. 이거는 저희가 이길 수밖에 없는 싸움이긴 한데 이제 좀 문-, 염두되는 건 그거예요. 우리 제보자님. 가족하고 같이 엮여 있을 경우면 살짝 좀 어려워요.
가족은 엮여 있는 게 없어요.
그건 내가 판단할게요.
아, 네.
<laughs> 그것만 아니면 저희가 그래도 이 안에서 다 해결할 수 있을 것 같긴 해요.
네.
그리고 신청하게 된 계기는 진또가 여기 신청하라고 그랬나요?
아니요, 저,
아니요.
아, 본인께서 이렇게.
아예 얘기를 안 했고.
저도 지금 처음, 네.
아, 아, 저 처음이시구나.
네.
네.
아, 약속된 게 아니구나. 아, 제, 저 원래 제 방 구독자 분이셨어요?
예, 약속 안 돼 있었어요.
제가 진도빠한테 말했을 땐 당직기가 없었었는데 그 이후로 당직기가 생겼거든요.
네. 아, 그때부터 제 방송을 보셨구나.
그래서 네네. 그때부터 이제 자주 보긴 했었는데 제가 이제 이 집을 떠날 때가 됐단 말이에요. 빠르면 세네 달 안에 나갈 수가 있는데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'이 집을 나가도 내가 과연 괜찮을까?'라는 생각이 또 들더라고요, 한편으로 계속.
음, 아, 무섭지, 무섭지, 무섭지. 그래도 다시 한번 진또를 선택했다는 거는 뭐 그만큼 진또가 잘했다는 건 얘기라고 생각을 해요. 진또도 그동안 산전수전 다 겪었거든요. 네. 강해졌으니까 믿어주시고, 좀 무서우실 수도 있지만은 일어서 보세요.
음 네.
좌측으로, 좌측으로. 네, 그것만 띄고 주무세요.
드림캐쳐.
드림캐쳐.
아, 이거요?
네, 일단 그것만 띄고 주무시고 저희가 연락드릴게요.
아, 네 알겠습니다.
아, 네, 아, 네,
감사합니다.
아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
자, 이렇게 해가지고 저 봤는데, 아, 여러분들 근데 진또 전여친 아니, 구, 그 장난이 장난.
<clears throat> 힘들만 했을 거예요.
네, 크루원이었고,
왜냐면 저한테 되게 여러 번 연락 왔을 거예요. 도와달라고. 제가 도와줄 수 있는 부분들이 없었어가지고.
그죠. 그때 당시에는 아마 솔루션이 도와줄 수 있는 방법이 없었어요.
그쵸.
왜냐면 제가 아무나 도와주지 말라고 그때.
그때도 근데 그 빙의? 그것 때문에 잠깐 갔다가 그 이후에 동생이 좀 안 좋은 일들이 좀 많이 생겼어요. 주변 사람들 때문에. 근데 이제 그 부분이 좀 컸던 거죠. 그러니까 이 동생이 진짜 귀가 얇아요. 제가 하지
음.
아,
말라는 걸 정말 많이 하고 다녔어요. 근데 이제 제가 비제이다 보니까 비제이로서 알게 된 거잖아요. 그 도와줄 수가 없으니까.
네. 아, 그죠, 그죠.
근데 이제 어느 얘기를 들었다, 시청자가 이랬다, 아니면 어떤 무당이 이랬다. 그러니까 제 입장에서 곤란한 거예요.
귀가 얇으신 분이시군.
은근 얇아요.
네. 우리 시청자 가족 여러분들한테 혼줄 한번 나야지 귀를 닫겠군.
그래서 이 기회에 저야 오히려 좀 좋은 계기인 것 같아요.
음. 음. 근데 사실 전세 사기 당하셨다고 했잖아요. 그 자체로가 흉가예요.
네네.
엄청 흉흉한 일이잖아요. 그 자체로 흉가이기 때문에 이 부분 가서 저희가 좀 잡아야 되긴 할 것 같아요.
제가 아직 방송에는 얘기 못하지만 형이 이제 나중에 얘기를 들어볼 거잖아요.
네네. 어.
안 붙어온 게 이상할 정도일 거예요.
아, 그래?
그 정도예요. 그러니까 집이 아니라 그냥 들어보시면 알아요.
어, 어, 어.
형도 그걸 아 라고 하실 거예요.
그, 뭐, 듣다가 제가 화낼 정도인가요?
사실 제가 예전에 한번 형한테 얘기한 적은 있어요. 이게 좀 어려운 게.
아니야, 아니야, 됐어. 그때 가서 듣고, 그때 가서 화낼래.